델프 음, 베드 한번 독해 문제 한번 볼 건데, 첫 번째 문제 볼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 읽기 전에 문제 한번 체크하시고, 물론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문제 따로 있을 거니까, 일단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123번, 그리고 456번, 마지막으로 7번까지. 저 같은 경우는 문제를 먼저 읽고 어 조금씩 조금씩 읽는 걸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문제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아 순서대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뭐한두문한두 문단 읽고 문제 읽거나 문제 한두개 정도 읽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읽으시는 것도 어답 찾기가 좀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풀 풀고 오신 다음에. 제 해석이랑 답 들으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어, L'interdiction du téléphone portable au collège 중학교에서 휴대폰, 들고 다니는 폰그죠 휴대폰 금지 되어 있는데 Selon une étude en u une e n g r o u e 에 따르면 les, les élèves qui fréquentent des écoles où le téléphone est interdit ont de meilleurs résultats que les autres. 이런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근데 어떤 학교냐면 은 휴대폰이 금지되어 있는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어, 다른 친구들, 다른 학생들보다 더 좋은 그런 결과를 낸다. 뭐, 좋은 결과를, 결과를 가지고 있다. 뭐, 더 좋은 성적을 낸다. dernièrement, 네. 최근에, le ministre de l'éducation nationale, 어, 이 교육부, 어, 교육부 장관이, a souhaité durcir l'interdiction des téléphones portables au collège, qui existe déjà, 이미 존재하고 있는 중학교에서의 어, 휴대폰, 어, 휴대폰의 금지를 좀더 어, 엄격하게, 좀더 강하게, 겠죠 만들고 싶어, 만들기를, 어, 적용, 어, 만들기를 원했는데, 메 어, mais, q i n p r a t i q e 실제로는, n'est pas suffisamment appliqué, parce qu'aucune qu sanction, n'est prévue 에서 어떠한 그런 처벌이 없어서 예견되어 있지 않아서, 안, 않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이렇게 적용되지 않고 있다고, 어, 시행되지 않고 있다고, Ah, on semble oublier que le personnel en milieu scolaire applique déjà cette mesure comme le rappelle liziane gervais secrétaire nationale du SNPD. UNSA, uh, pour moi, 얘기를 하듯이, 상기를 시키듯이, 어, 직원들이, 이런 학교에 있는, 그런 학교 현장에 있는 학교에 있는 직원들이, 교직원들이 이러한 그런 조치를 적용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뭐, 이미 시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읽고 있는 것 같다, 잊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euh, dans 97% des collèges, 한97% 정도의 중학교에서, l'utilisation du portable est interdit. 이 휴대폰이, 휴대폰 사용이 금지되어 있고, cela, 이는, fonction, plus, plus o moins bien. 뭐, 비교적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있다. Si un élève utilise son téléphone, on, 한 학생이 휴대폰을 사용하면, ou, si son, on, 어, cook, 수업 중에, 어, 이게 소리가 나면, l a p p a r e e c o n f i s 소바 é et remis a u p a r e n t 이 휴대폰을 이렇게 압수되어서 휴대폰이그 기계가 그렇죠? 어 디바이스가 압수되고 그리고 부모님에게 이렇게 전달된다. 반환된다. 어 elle ajoute qu'une 그 다시 추가해서 천원을 한다라는 거죠. 추가한다라는 거니까. 균 u i d 딕 n 토 e e i c t i o n total 완전한 사용 금지는 금지는 est impossible à gérer. 이렇게 운영하기 어 관리하기가 불가능하다. Uh, sur le terrain, 현장에 있을 때, on s'en, euh, on e n n rend bien compte에서 그것을 잘 알아차릴 수 있다. 그, 러니까 그게 무슨 말인지 현장에서 일해보면 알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차린다라는 거에 불가능하다라는 게, uh, de plus, queda가, um, de plus, queda가, les élèves ont des téléphones portables au collège car ils sont équipés par leurs parents qui veulent pouvoir joindre leurs enfants après la classe, que ce soit 후에 학교 끝나고 나서 수업 후에 그들 그들의 자녀들을 만날 그래서 조인날 뭐 연락할 수 하기 할수 있기를 바라는 그들의 부모님에 의해서 장비를 갖춰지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결국엔 사준다라는 거죠 그렇죠 때문에 어, 그런 중학교에서의 그런 휴대폰 사용 휴대폰을 다 중학교에서 휴대폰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다음에 슬롱 어농 그 다음에, 박스 큐, 왜냐면, 하 그것이, les r 그것이 이제 부모님들로, 하여 그 부모님들을 안심시킨다라는 거죠. Selon, e uh, le responsable d'une fédération de parents d'élèves, 그 학부모, 연합, 뭐, 책임자, 연맹 책임자에 따르면, il y aurait autant de parents favorables à l'interdiction de, tel, de téléphone s portable qu'à leur autorisation에서, 이 휴대폰 금지에 찬성하는 그 부모님만큼이나, 그것에, 어, 아니죠. 그죠, 그죠. 그, 그것에 허용에 이제 찬성하는 그런 부모가 있다라는 거죠. 똑같이 이렇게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음, 둘다 이렇게 골고루 있다라는 거죠. c'est pourquoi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les modalités de cette interdiction, 이러한 금지의 그런 방식이, 방법이, doit être discuté avec les familles. 그래서 가족들과 뭐, 가정과 논의되어야 한다. Catherine n a b e v k t i 이 사람은 secrétaire général du SGEN CFDT 이고의 그런 사무 총장인 카트린 나베베키티는 어 juge cette nouvelle interdiction inutile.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금지가 필요 없다고 의미가 없다고 불필요하다고 어 판단을 합니다. a j o u t e r de l'interdiction, à l'interdiction ne dit pas comment on règle le problème. 해서. 금지에다가 금지를 추가하는 것은 금지에 또 다른 금지를 추가한다고 해서 그것이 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문제가 우리가 그거 그 문제를 해결한다고 그즉 다시 얘기면 문제방 해결 방법을 말해주진 않는다. 어떻게 해결하는지 말해주지 않는다. 뚫레 걸레 주누 숭빠이 기배드 깨지. 그래서 모든 중학교들이 이런 사물함을 가지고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니다. Cela n é c e s s 그것은 이러한 것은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죠. 뭐가 이런 장비와 SUFIZAMOND 플러스에서 충분한 그런 공간을 필요로 하고 로트레레몽 에큐 또 다른 하나 요소는 에큐 섹단 선생님 몇 몇몇 선생님들은 교사들은 내블로반 유자주 빼다고직 데즈 우티 누메릭에서 그런 디지털 도구의 교육적 사용을 발전시키고 있다 즉 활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 notre inconvénient 또 다른 하나의 그런 단점은 아, cette t e n d a n d i c t i o n 이러한 금지에 있어서 아, l e r le risque de priver les adolescents d'un d'un apprentissage sur l'utilisation raisonnée d'internet et des réseaux sociaux et ça comme SNS 소셜 미디어나 인터넷을 그런 어, 올바른 뭐 사용, 올바른 사용에 대한 학습을 학습으로부터 청소년들이 이렇게 못하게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그런 기회를, 어, 학습을 박탈할 수, 어, 박탈할 위험이 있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음, ᄅᄅᄅ, les enseignants font réfléchir leurs élèves, 어, 그리고 선생님들은, 어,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들의 학생들을. quanta leur utilisation du numérique, aux conséquences de ce qu'ils, ce qu'ils y, ce qu'ils écrivent, qui qui au droit à l'image, 이오 l 스 u t 로터에서 이런 다른 사람에 대한 그런 존중, 타인에 대한 존중, 그리고 이미지 그런 초상권, 그 그렇죠? 이미지에 대한 권리니까 초상권, 그리고 그들이 쓰는 것, 그 거기에서 그죠? SNS에서 그런 쓰는 뭐 내용이라든지 어 것의 그런 결과, 그리고 디지털 그런 기기나 뭐 디지털의 그런 사용에 관련해서 이렇게 손 생각을 할수 있게 준다라는 거죠, 사고를 할수 있게 준다라는 거죠. les outils numériques contribuent à la formation des élèves 그래서 학생들의 이런 디지털 도구는 학생들의 그런 교육에도 기여를 합니다 On aurait préféré 뭐뭐 했으면 좋겠다 뭐뭐 하면 좋을 것 같다 했으면 좋겠다 Une réflexion collective 이런 단체, 모두의 그런 그 집단적인 그런 성찰, 뭐 생각을 선호한다는 라 거죠 즉, 더, 그게 더 좋을 것 같다 어, Sur la place du numérique à l'école 어, 학교에서의 그런 디지털의 위치, 불토큐 그 모모 보다는, de découvrir que le sujet s e 그래서 이런, 어, 대화 없이, 즉, 일방적으로, 대화 없이 이러한 주제가, 이러한 주제가 다시, 다시 또 던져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대화가 던져지면 뭐겠어? 요 이런 주제가 던져지면 뭐겠어? 요즉 주제가 다시 논의되는 것을 일방적으로 논의되는 것을 어, 접하는 것보다는 그 접하는 것보다는 이런 게더 낫다라는 거죠. Le ministère devra ouvrir Uh, le débat à 아, tous les acteurs de l'école 에서 학교의 모든 그런 구성원들 그런 행위를 지하는 사람들에게 구성원들에게 이런 논의를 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열의를 놓아, 놓아야 할것 같습니다. 디브가 조금 없어 가지고 조언을 하는 거죠. 이 교육부가 이렇게 해야 될 것으로 보인다. pour certains enseignants 선생님, 몇몇의 선생님들에게는 le débat dépasse celui de l'école 그래서 이런 디베이트가 이런 논의가 학교의 것, 학교의 대바를 넘어선다였죠. 학교의 범위를 넘어선다라는 거죠. Je parle des c r a n s avec les ados. Je valorise la lecture de livres. Mais le véritable problème, c'est ce qui se passe à la m e i s 그래서 나는 학, 이런 청소년들과 이런 뭐 화면, 스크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나는 그 책의 그런 독서, 뭐 책, 책 읽기를 이렇게 강조하지만, 진짜 문제는 집에서 일어나는 그런 것이다. 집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Jean Thomas Giovanni professeur d a n g l a 그, t v 그 사람도 TV 없이 자란 그 영어 선생님인 이토마 조반 노니 씨가 걱정하며 얘기를 합니다. Il faut que les parents apprennent à leurs enfants à garder une distance avec les, les écrans. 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가르쳐줘야 된다. 뭐를 가르쳐줘야 된다. 이 화면과 좀 이렇게 거리를 두는 법, 스크린들과 이렇게 거리는 두, 두는 법을 가르쳐줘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아까 위에 나왔던 그런 뭐 이런 어, 표현들은 딱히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냥 다 어, 조합 이름이네요, 그렇죠? 뭐 국립교육, 뭐 조합, 국립교육 조합 조합이라 보시면 될것 같고 이제 답을 한번 봅시다. 음. 그래서 첫 번째 유는 캐트 모트르퀘 l'usage du téléphone portable à l é c o 부정적인 영향의 결과를 초래를 가지고 있대요. 학교에서의 그런 휴대폰 휴대폰 사용이 어, 그래서 어, 답은 르 니보 스콜레어. 그래서 아까 좀안 좋은 더덜 좋은 결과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답은 베번 콘서트카 o n 은 집중력인 거고 어이 젊은 친구들의 집중력, 어 그리고 레컬라스용 소시알은 이제 사회적 관계 젊은 친구들의 사회적 관계 여러분들 학 이거 이런 보통 배두에서 특히 글쓰기 시험 치시거나 말하기 시험 치실 때 다른 단어 쓰고 싶잖아요, 그죠? 보통 H D 형 o n 뭐 L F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초중고 같은 경우는 L F 쓰시면 되고 대학교 같은 경우는 H D 형 a n 쓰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어 특히 초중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어, 대학생들까지도, j e u n 이라는 단어로도 우리가 다시, 허포음 뮬라시용, 다른 단어로 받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여, 어, 요긴하게 쓰셔도 좋을 것 같다. 오케이? Okay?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i 뭐, h t u d i a n t les étudiants, les élèves, 그것만 반복하지 마시고. 음. 그 다음에, 2번, 음, selon l i s i a n e g e r b e r s dans l'intérêt de des jeunes. 그래서 이 사람에 따르면, 젊은이들의, 즉, 청소, 여기서는 청소년이라고 할게요. 그냥 젊은이들을 또는 청소년들의 이익, 이익 속에서, 그쵸? 이익을 위해서 일푸드레 뭐뭐 해야 된다. 뭐, 어, 학교에서 휴대폰을 오토리제 레 뭐, 완전히 허용해야 된다. 또레레스 옹디션, 약간 조건부로, 그쵸? 좀, 이렇게 허용해줘야 되고, 봐주는 거죠. 그 다음, 아테가지아콤플레트 뭐, 완전히 전면적으로 금지시켜야 된다. 어, 답은 토레레. 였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레파건 수해 <heh> 부모님들이 수해 뉴트리지아스온 텔레폰 빠갈레젤레 말레걸에서 학교에서의 어, 학교 학교에서의 학생에 의한 휴대폰 사용은 사용에 대해서 뭐 나오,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퇴소법에 아주 반대한다. 그리고 또 빡다슈에 쑥 뭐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의견이 비교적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share 되어 있다는 뜻, 나눠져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의견이 좀 나눠져 있고, 글로벌만 전체적으로 대체로 f a v o r a b l e 찬성한다. 아까 전에 거의 수가 똑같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답은 B. 음. 呃, 어, pour Catherine Labecci, si 이 사람에 따르면, interdire le portable à l'école, 학교에서 휴대폰 금지는, e difficile, par manque, 뭐뭐가 없어서 어렵대요. de personnel, 인력, 뭐, 직원을 뜻하는 거거든요. 없어서. t h e volonté politique에서 정치적인 의지가 없어서 그다음에 t h e m o y e n m a t é r i e l 에서그런 물리적 자원 물리적 것 그런 것들이 뭐장비등 그런 것들이 없어서 답은 세정 음 그다음에 5번 sillon Catherine Navert b de 사람에 따르면 ander dire le portable blanc à portable à l'école 학교에서의 휴대폰 금지는 serait un obstacle au liberté individuelle에서 개인의 자유 그런 개인의 자유에 어, 장애물이 된다, 제한이 된다. 아, 그 다음에, p r i v e r les élèves d'une é d u c a t i o n aux usages, a u u s a g e d'internet. Inter, 그래서, 학생들로 하여 그 학생들을 이런 인터넷 사용 교육으로부터 박탈시킨다. 그 다음에, e m p ê c h e r les élèves de développer des relations sociales에서, 그런, 그런 사회적, 그런, 관계 사회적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을 방해한다 학생들이 이런 걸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방해를 한다고 대시요. 답은 어, 였습니다 그다음에 6번. 도캐터는나브백르이 사람에 따르면 라케스티옹 뒤 누메리칼 에콜 학교에서의 그런 디지털 문제는 에 p e u discuter, 거의 논의되지 않아요. déjà, dépassé, 이미 지났어요. 이미 지난 논이고, 그 다음에, trop médiatisé, 너무, 미, 뭐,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너무 미디어화됐다. 답은, p e u d i s c u t e 였고, 7번, pour Jean-Thomas Jobanon, 이 사람에 따르면, 아, 이 사람에게는, la question de l'usage du téléphone chez les jeunes, 이 젊은 친구들이, 청소년들에게서의 그런 휴대폰 사용의 그런 문제는, relève principalement de la responsabilité. 그래서 책임의 어 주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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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책임에, 뭐, 속한다. 이런 뜻인데, 어, 답은 de la famille. 가족이었어요. 그래서 가정에서 아까 뭔가를 해야 된다 학교에서 보다는 뭐, 학, 집에서 일어나는 일이 더, 어, 그게 문제다. 이런 식으로 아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답은 매번. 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게 뭐, 주제빨도 조금 있고, 어, 그리고 이게 신유형이냐, 구유형이냐에 따라서 아무래도 찍는 걸좀더 선호하시는 이런 다선지를 선호하시는 한국분들은 아무래도 그런, 이런 문제가 좀더 쉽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아, 어, 뭐 아시겠지만 여기에 있는 단어들을 특히 문제에 있는 단어들을 이해를 못하면은 절대 찍을 수도 없기 때문에 문제에 있는, 문제에 있는 단어들이 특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주의를 많이 하시고 문제 같은 거뭐 다른 배두 책이나 그런 거 사, 사셨으면은 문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그런 것들을 좀 해석하는 데 있어서 자주 나오는 그런 문장, 문제 형태가 있을 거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좀 익숙해질 수 있도록 단어 공부를 좀 해주시면, 어, 훨씬 더 풀기가 수월할 거예요. 왜냐면은 배양이든 배두든 막 그렇게 수준이 확 높아질 수는 없어요. 중급이기 때문에 높아질 수는 없어서 아무래도 문제에서 조금 어, 약간 좀, 뭐, 단어를 좀바꾼다라든지 아니면 좀 비슷비슷한 단어를 많이 넣는다라든지, 그래서 틀리게끔 많이 만드는 그런 문제가 좀 많거든요. 그래도, 어, 좀 이렇게 유의를, 유의어를 좀 많이 알고, 동의어나 유의어나 좀 그런 걸 많이 알고, 또는 반대어, 안 되면 반대어로도 많이 알고, 또는 그러면은, 어, 자세히만 읽으면은 배두까지는 그래도, 어, 막 그렇게 대단한 레벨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그점 주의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두, 아, 이거는 뭐 마의 레벨이다 하면서 너무 겁먹을 필요 전혀 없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배두책에 있는 그런 문제들이 꽤 어려운 편이거든요. 어 특히 아베스 메두라든지 뭐그 외에도 책들이 좀 상향 평준나 한국 것 빼고 한국에서 나온 것들을 매, 많이 쉬운 편이에요 그것보다는 실제 시험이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어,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한국에서 나온 그런 어, 책들 빼고 그런 유럽에서 나온 그 프랑스에서 나온 그런 책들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몇개안 풀린다고 해서 너무 좌절할 필요 없다. 그래서 꾸준히 계속 공부하시면서. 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